생존하기에는 정말 힘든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메테오가 데려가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티피 타면서 욕탕으로 합류하고 있고.
예투제이가 욕탕 쪽 먼저 정리합니다.
근데 욕탕 주도권, 그렇죠. 지금 이주가 앞뒤가 불안해서 이게 집중이 안 돼요, 교전이.
아직 욕탕 쪽을 완전히 가져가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설치 시도를 하고 있는 FUT Esports.
네, 실제로는 이주의 땅이지만 이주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거고, 이 대 삼까지 만든 게 어떻게 보면은 T1이 잘한 거라고 할 수도 있겠죠.
네. 일단 실반이 한 명은 보냈습니다.
오!
실반!
실반 실반!
자, 폴른 대 실반이에요. 설치 끝난 상태.
체력이 유리하다고는 해도 미스터 폴른이 그래도 피스톨 라운드는 모르는 겁니다, 이거.
네. 자, 서로 클래식. 여기서 폴른의 체력 많이 깎았지만,
오! 공격 측에서 곤란해하는 그림들이 많았었거든요.
음. 자, 그래서 바인드를 피할 줄 알았는데 풋 e스포츠가 선택한 맵입니다. 일단 스택스가 아타캅탄은 보냈습니다.
그쵸? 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일선은 들어왔지만 가지치기로 인해서 B정원에 모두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제로포인트 쿨 깨졌고, 근데 이게 혼자 깬 건지 뭔지를 몰라요.
네. 아, 스택스 잡혔습니다.
이주는 그냥 끝까지 없는 척 해야 돼요.
네. 자, 이제 이십오 초 남기고 일단 예투제이 정리.
어, 근데 이거 이주가 어, 너무 잘했어요. 이러면은 돌릴 수는 없거든요, 풋 e스포츠가.
음.
이주의 존재 때문에 이거는 T1이 많이, 어?
버즈도 도착을 했습니다. 실반과 버즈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버즈도 잡혔어요.
아, 큐렉스.
오, 라운드 졌어요?
어, 이거는 이주가 고민할 이유가 없다.
그렇죠. 충분히 투자를 해줄 만한 라운드이기도 하고요. 램프 쪽으로 빠지는 판단이었습니다. 아타캅탄.
자, 방금 제우스의 화면에, 그렇죠, 레이더의 버즈가 한번 찍히기라도 했다. 어, 버즈?
자, 하지만 두 명을 모두 처리하는 버즈입니다. 예투제이도 잡혔고 아직 욕탕 쪽도 밀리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 큐렉스가 있어요.
교전으로 또? 와, 큐렉스!
세 명째입니다. 큐렉스. 자, 메테오 이 대 일. 이주와 메테오가 B사이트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윈도우 쪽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주가 마무리. 반대로 버즈의 데미 장식으로 이번 수비 상황에서 좀 다른 그림을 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실반이 잠깐 나왔지만 폴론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아, 요건 미스인데요.
자, 이런 버즈 데미 장식 제우스 잡았고
아, 결국 이 앞에 깔려있는 오멘 연막 이상으로 상대방이 넘치지 않게, 어, 버즈!
욕탕 쪽까지 버즈가 처리해주면은 사이트 안쪽에서의 교전 쉬워질 수 있겠습니다.
와, 버즈!
와! 버즈! 큐렉스까지!
근데 이대로 이대로 들어온다면은 결국 메테오가 physical로 해주는 게 아니라면 구도는 T1이 불리하거든요?
메테오.
근데 네, physical로 해줘요.
자, 교전으로 이겨줍니다. 두 명째. 아직도 살아있는 메테오입니다.
아, 메테오.
아타캅탄까지.
아, 왔다 갔다 그냥 사이트 컨테이너 박스 활용을 너무 잘하는데요?
자, 이렇게 급하게 스파이크는 A 사이트 쪽으로 돌립니다.
매, 애초에 욕탕 타고 돌렸다는 거는 있을 거다. 땅 크게 먹는 거.
네. 메테오를 잡으면서 빠져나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만 폴로는 버즈가 처리했고요.
야, 네, 예투제이 위치가 확인됐기 때문에
오, 메테오만 잡힌 채로 이쪽도 세계적인 선수들이 포진해 있는 강팀이에요.
음.
버즈 욕탕 쪽에 승부 이겨냅니다.
와, 에임이 너무 간결하고
버즈가 오늘 웬만해선 영역 싸움에서 패배하지 않는데요?
네, 지지 않아요. 이거 그리고 이미 B 사이트가 세 명인 수비라서 할만합니다.
메인 쪽에서의 교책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 눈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주가 두 명 처리.
Spike down B.
숫자는 맞춰져 있긴 해요.
네, 이주가 일단 가, 그리고 강철 정원.
자, 그렇죠.
그렇죠.
메테오와 버즈가 남아있습니다. 자, 아타캅탄의 욕탕 쪽, 그리고 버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잡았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입니다.
Spike down A.
심리전은 성공했지만 설치 못한다.
시간이 안 되죠.
네, 시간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네, 자, 그리고 kill까지 버즈가.
어우, 버즈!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딘가 이렇게 내다보네요.
야, 버즈입니다.
어우!
큐렉스 잡은 채로 빠져나옵니다.
계속 신호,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우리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네 B에서 경, 긴장 풀지 마.
제우스가 데미 장식까지 투자를 합니다. 오, 이번 라운드에 너무나 많은 투자가 있는 풋 e스포츠인데
어, 근데 야, 실반.
Spike down B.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거 예투제이가 이기면은 좀 힘들어집니다.
네, 네 명 처리하고 있는 예투제이.
사 킬.
버즈만 남아있습니다.
아, 오퍼라서, 오퍼라서 옆에 있어요, 예투제이.
그쵸. 아, 에이스입니다. 예투제이!
와, 거의 예투제이급으로 샤우팅 해주시는데요.
아,
받으면서 나갈 것 같은데, 연막 꺼질 때. 저?
실방? 오, 그런데 자, 교환이 됐어요.
오, 어, 요건 좀 아쉬운데요. 자, 그래도 스택스.
사이트 안쪽에서의 교전을 더 봐야겠습니다. 이주가 정원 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 안 당했습니다.
아, 일단 이주가 백업 시간을 잘 벌기는 했는데 진입할 수 있을까요?
음.
이거 메테오가 한 발 내딛는 게 중요해요.
메테오 도착. 그렇죠. 자, 더블 등장합니다.
와, 무빙!
폴른 먼저 잡았고. 그리고 큐렉스까지 메테오가 마무리 짓습니다. 자, 버즈 욕탕 쪽 일단 한 발 물러섭니다. 사이트 안쪽에서 승부를 볼 생각인데 제우스가 뚫어냈습니다.
아, 타이밍.
그리고 오, 메테오가 너무 많이 긁혔는데요?
예, 아.
제우스가 페인트 탄까지.
제우스가 이번 라운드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네, 하지만 스택스 짐승 모드 램프에서 세 명.
오! 아니, 파편탄에도 갔어요!
자, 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야, 짐승택이 이걸 만들어줍니다. 이거 어차피 설치 사운드 나면은 궤도 일격.
이 대 일입니다.
자, 안 걸리긴 했어요, 미스터 폴른.
유리한 상황의 T1이에요.
어우! 아, 이게 안 걸렸어요?
균열도 와있고.
네. 자, 빠르게 좀 찾아내는 게 급선무일 것 같은데 실반이 이제 티원의 공격입니다.
아, 와, 실반. 자, 티원이
윈도우 쪽으로 빠르게 동시다발적으로 쏟아져 나오는 티원입니다.
자, 큐렉스는 좀 오래 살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실반이 잘 끊어줬고요.
네, 이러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라인 쪽에 세 명 이제서야 도착을 합니다.
저 공중연막 하나가 남아있어서 리필하면서 시간 벌어주고 있고.
자, 왔을 때 이주가 그렇죠.
자, 이러면 실반 튀어나와야죠.
오래 버텼고요.
아, 좋아요.
일단 메테오가 안쪽까지 들어와 있긴 해요.
네, 근데 여기까지 먹었지만 메테오는 저 이상 하면 안 되고 본대가 뭘 하길 기다려야 되는데, 아, 이거 잘리면은 풋이스포츠 지금 미니맵 보시면 미스터 폴른이 바로 삐뛰잖아요.
음...
메테오를 여기서 끊었다는 것만으로도 티원의 디폴트 포지션을 어느 정도 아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스파이크가 급합니다. 버즈가 예투제이 잡으면서 들어왔습니다. 뒤쪽에 큐렉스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 실반!
실반! 자, 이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제우스와 아타캅탄만 남아있습니다.
예, 아, 유리해요, T1.
라운드만 챙겨오면 되는 티원입니다. 어차피 재활용 라운드예요.
음. 아, 깔끔해요.
아, 이건 네. 이 기다리고 있는 스택스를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투제이가 좀 깊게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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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버즈. 네, 오, 버즈!
오! 이주가 이러면 하나 정도는 데려갈 수 있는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각을 엇각 잡고 있거든요.
하지만 아타캅탄이 위치가, 네, 좀 충분히 예상을 한 듯한 에임이 있긴 했어요.
어?
큐렉스가 뚫고 들어옵니다.
자, 앞을 밀자. 뒤가 많다.
그렇죠.
이러면 위아래로 갈라놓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아직 할만하고요.
네, 자, 반대로 저쪽. 그리고 버즈 데미장식으로 터트립니다.
데미장식 더블 킬!
버즈입니다. 이제 매치 포인트. 아, 이 스택스 선수의 표정도 아니 진짜 빠르게 돌파할 생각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랜드 파이널까지 빠르게 간다.
그냥 최대한 힘 덜 쓰고.
음. 자, 빠르게 트레이드. 그런데 예투제이가 세 명 처리합니다.
어,
이 대 삼.
이거 이주가 이 연결부에 있는 미스터 폴른 잡으면 이거 이겼다고 해도 돼요.
어? 폴론이 먼저 왔는데요?
오! 아, 이러면은 너무 좋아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너무 좋아요.
잡았어요. 음.
비정원도 본인들이 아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찍었습니다.
어? 아니, 반해체 됐어요?
반해체까지는 네, 진행이 됐어요.
아, 요거는 조금 변수.
자, 이런 변수가 생깁니다. 나와서 막아야 돼요. 반해체가 돼 있는 걸 체크해야 됩니다. 하지만 큐렉스 잡았고 아타캅탄까지 티원이 첫 번째 맵 바인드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야.
T1의 선공입니다. 그림 쪽으로 접근하고 있는 버즈의 모습이 있는데요.
아, 기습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제우스.
네. 그리고 실반도 좀 앞쪽으로 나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제우스가 다 막았습니다.
오, 제우스! 제우스 확실히 뭐 바인드도 패배는 했지만 오늘 제우스 컨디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일단 혼자 남아있는 스택스입니다. 설치까지는 됩니다.
어, 이건 진짜 다행인데요?
네. 혼자 남은 상황에서 최선의 수였죠.
음, 기본적으로 읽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T1이 오!
설치하고. 아, 제우스의 아웃로 결국에 이주를 처리한 채로 빠져나옵니다.
자, 뒤잡고 있거든요, 예투제이.
예.
저지, 저지라서 몰라요, 이거?
타이밍, 타이밍. 어? 그런데 빗나갔습니다.
아, 이러면은 뒤가 열려서 사이트 안에 있는 T1 선수들 시선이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버즈도 잡혔습니다. 아, 저지이다 보니까요. 사이트 안쪽에서의 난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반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우스의 아웃로로 마무리.
어, 좀 꼼꼼하게 체크해줄 필요가 있죠?
아타캅탄인데요.
어?
못 들었습니다.
아이, 이럴 수가.
충분히 예상을 하면서 들어왔었던 교전이었는데, 자, 이 시점에서 봉쇄까지.
예. 아. 그나마 봉쇄 위치가 T1 입장에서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거든요. 문제는, 문제는 A main clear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딘가 불안한 T1입니다.
일단 A 사이트 안쪽까지 밀어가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거죠. 그냥 T1 입장에서는 배제를 해버린 건데, 아, 스파이크 설치하고 그 다음이 문제거든요.
네. 메테오와 버즈가 남아있긴 합니다. 일단 눈앞에 있는 적을 먼저 정리한 이후에 메인 쪽도 상대를 해야 됩니다. 바빠요, T1.
예, 보, 버즈가 너무 바빠요. 봐야 될 때가 너무 많아요.
네. 버즈 뚫렸고요. 남아있는 건 메테오지만 아타캅탄이 처리합니다.
야.
자, 그래서 빠르게 석공으로 이번엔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인데 막힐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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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샷, 월샷, 월샷.
자, 일단 보내고.
황혼으로 또 한 번 억제를 하면서요.
네. 이주가 잡혔습니다.
저는 이거, 예, 선수들이 인게임 보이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는 지금 작전 타임 두 번째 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아, 너무 어려운데요. 사이트 안쪽에서의 교전이. 음. 자, 역시 궁극기 순환이 워낙 좋다 보니까요.
A에서 능동적인 전진 플레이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이것까지, 아우, 오!
아, 안 되죠. 자, 메인 쪽은 큐렉스. 그리고 그림 쪽에서 트레이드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를 좀 편하게 밀자.
일단 A 쪽 설치한 이후에 오.
어? 자, 이렇게 교환이 되면, 교환이 되면 T1이 살짝 불안해요. 자, 시간 잘 벌고 있습니다. 시간 싸움으로 가야 돼요.
네, 스파이크 쪽의 위치도 알고 있어요. 메테오가 여기서 뒤를 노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네, 메테오 예투제이까지 드디어 한 점 따라붙는 티원입니다.
아, 시간 다 갔어요. 아유. 그런 모습도 때로는 보여줘야 추월 차선 하나만 깔려도 스킬이 빠진다거나 그런 게 나옵니다.
그렇죠. 네, 항상 피해갈 순 없습니다. 자, 뚫고 A 사이트 쪽으로 들어오는 버즈입니다.
아! 스택스가 이것까지 끊어내면 이번 라운드도 T1이 상당히 좋은데요.
네.
예투제이를 정리하고 싶은 T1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쪽은 티원입니다. 네 명 생존이고요. 폴른과 아타캅탄이 남아있습니다.
야, 아타카탄 지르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아타카탄.
이런 거 폴론까지 이주도 잡혔어요.
어?
자, 이런 버즈.
강철정원. 이러면 어 반해체 일단 돼요. 오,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네, 하지만 사냥꾼의 분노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시간 최대한 끌어주면서요. 한 번 더. 반해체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해체가 붙었습니다. 버즈가 뜁니다. 마무리까지 칠 대입니다.
야,
T1. 자, 스파이크 또 한 번 그림 쪽으로 조금씩 조심스럽게 T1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큐렉스, 제우스예요.
아, 더블 더블 너무 무서워요.
큐렉스와 제우스가 아, 다 막아버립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렇게만 수비하면 푸디스포츠가 호수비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포지션상 그게 아니거든요. 냉정히 말하면.
그래서 남아있었던 상대에게 당할 수밖에 없었고요. 스택스 혼자 남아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마주쳤습니다.
아,
제우스가 네 명을 잡아내는군요. 남아있습니다.
아 이번 라운드 T1 어렵겠는데요.
네, 아직 그림 쪽도 깊게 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정면으로 뚫어야 되는데 세 명째입니다.
네. 오, 오, 제우스!
이 대 삼. 그림 쪽도 막혔고 또 스택스 혼자 남아있습니다.
푸디스포츠 시간 너무 태우는데요?
자, 이제 들어옵니다. 동시에 들어올 생각이고 세 명이 뭉쳐있어요. 자, 일단 한 명.
아,
하지만 예투제이가 빠르게 트레이드. 라운드는 가져오지 못합니다. T1. 접근하고 있는 T1인데요. 이미 예투제이가 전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퍼의 사운드 들었습니다.
오, 이건 커요.
버즈. 자, 뚫었어요.
상쇄도 안 됐고 트레이드 킬이 안 나오니까 오지마 봉쇄.
네. 자, 빠르게 뺐습니다. 아직 시간이 여유 있어요.
그냥 들어가 버리면 되죠?
들어와서 잡으면. 그리고 사냥꾼의 분노로 받아치고 있는 스택스입니다.
어, 메테오.
야, 진짜 오퍼를 뚫었기에 가능한 시나리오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건 큐렉스. 그리고 이주가 끝내면서요.
야,
구 대 삼이 만들어집니다.
너네가 먼저 파줘 하면은 푸디스포츠 그냥 멸망할 수도 있는 그런 조합이에요.
자, 더블 도어 쪽 이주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트레이드, 그리고 메테오까지. 좀 연달아 트레이드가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아, 미드 쪽에서 한번 막혔습니다.
어? 아,
이 대 삼. 그래도 여기서의 교전 폴른.
각이 너무 다양해요. 수 있는 거는 지금 타이밍에 스택스가 올빼미 드론을 쓴다?
아,
그러면은 정보의 부재가 상당히 크거든요.
네. 메테오. 아, 제우스가 뚫어냈습니다.
아,
자, 그럼 안쪽에서 좀 교전을 버텨줘야 되는데 버즈도 밀리고 있는 모습이고.
아, 버즈가 살짝 미스가 나가지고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매치까지 가게 되겠는데요.
이러고 다음 라운드 총이 안 나와요.
총기까지 모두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네.
이 투감시자에 대한 어떤 면역 체계가 조금 없지 않았나.
네.
이런 조합 많이 안 하거든요.
그러면 서로 선택한 맵에서 패배입니다.
네.
플룬이 이 주까지 처리하면서 이제 매치.
그나마 디사이더가 이겨봤던 어센트이기 때문에 T1은 멘탈 수습이 좀 될 것 같은데,
음. 자, 제우스가 이 주 처리했고요.
음, 강철 정원으로 시간 벌면서.
일단 빠르게 밀어내면서요. 설치까지 무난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
제우스가 버즈까지 뚫어냅니다.
아, 제우스도 잘하는데요, 진짜. 근데 포지션이 너무 압도적이라 지금.
그렇죠. 그리고 설치한 지 꽤 지나고 있어요.
아, 오, 제우스!
아, 제우스! 에이스 가나요?
아, 또 에방이를 가버리네요, 이게.
자, 일단 기분 좋은 승리입니다. 십삼 대 삼으로 푸디스포츠가 펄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마 제 기억에는 그때도 이거랑 똑같이 했었던 것 같거든요.
음.
다만 타격대가 다르다는 거?
일단 요루가 나온 시점에서 일단 피스톨 라운드 스파이크까지 밀고 들어오고 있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 아, T1 위기예요. 지금 스택스도 바로 백업을 땡길 수가 없거든요. 이 두 명에게 모든 걸 걸어야 되는데, 아.
음. 메테오 밀립니다.
자, 뭐 일 라운드는 지금 푸디스포츠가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네. 자, 일단 설치까지 끝난 상황이고 실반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오, 요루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뭐 제우스가 어떤 플레이를 좀 보여줘야지 요루 픽에 좀 이 완성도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걸 요루가 해주기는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예.
좀 다른 유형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푸디스포츠가,
그렇죠? 나무 쪽에 스택스입니다.
어,
이 주 체력은 십밖에 남아있지 않은 시점인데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
야, 에임 좋아요. 이게 뭐냐면 스택스가 숏에서 위로 플래시 드라이브를 넘, 어, 제우스?
아, 하지만
Enemy remaining.
사 킬?
요루제우스 네 명째입니다.
내가 요루를 들면 내가 편해. 좀 이런 파일럿의 주장. 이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음, 뭔가 이 tactic이라던가 네, 조합의 장점이 아닌 선수 개인의 피지컬을 살려줄 수 있는 요원.
네.
사 점 내준 채로 오늘 맵 세 개가 다 동일하게 출발이에요.
음. 아, 그런 와중에 큐렉스를, 네.
일단 큐렉스는 막아놨어요.
근데 일단 궁순환이 푸디스, 푸디스포츠 너무 좋다는 거.
오딘.
어, 이러면은 요루가 걸리는 게 아니면 뭘, 아, 킬 로그.
자, 이 주. 아, 아직 마켓 쪽. 근데 메인 쪽을 밀고 들어옵니다.
어? 아, 아니 지금 T1이 교전이 안 되는데요?
제우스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아, 이건 네, 잡은 채로 시작이었었는데 마켓 쪽에서는 일단 실반이 버텨냈습니다. 이 대 이.
아.
실반도 아직 긁히진 않고 있어요.
네, 예투제이가 저거 살짝 본인 템포가 꼬였거든요. 그거 아니었으면 난리 날 뻔했습니다.
네. 자, 하지만 타이밍이 큐렉스가 먼저 킬을 만들었습니다.
와!
그 사이에 버즈가 뒤쪽으로 침투. 양각이에요. 큐렉스가 이깁니다. 오 대 영입니다.
결국 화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여전히 마음은 불안합니다.
네, 자, 플루는 메인 쪽에서 오, 이주 그리고 제우스까지.
이주! 아니 그리고 방탄탄으로 하나 더! 가능성 생깁니다.
네, 메인 쪽에서 교전을 이겨주고 있는 T1입니다.
타카프타는 알아요. 이거 A에 빨리 못 오나 보다.
음, 메테오.
근데 메테오가 생각보다 빨라요.
자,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 한 발 빠르게 도착한 메테오입니다.
아, 근데 메테오도 굳이 무리 안 하네요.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깔끔하게 승리를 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오, 메테오 그리고 네자루 가져가는 티원입니다.
야, 나무 라인을 버리고 스위칭하는 이 타이밍에 들어오면은 아!
버즈 잡을 수 있어요? 잡았습니다. 버즈. 그리고 생존까지 미드 쪽에 있고 버즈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아타카판이 끊겨서 그렇죠!
버즈! 제우스 잡아냅니다. 그리고 베이스라인 쪽까지 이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추가 포인트를 쌓아가고 있는 버즈입니다.
따로 어떻게든 뭘 만들어 보자는데 FUT Esports 힘들죠.
네.
어, 근데 버즈가 몰라요?
예투제이 위치가 가깝습니다. 이거 회순 가능한 위치입니다.
Last player standing.
예투제이만 처리하면서요.
아, 오퍼 갖다 버려요.
어우.
돈 써라 너네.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예투제이가 영리하네요.
그럼요. 푸디스포츠의 타임아웃 이후에 여덟 번째 라운드입니다.
음. 저 사냥꾼의 분노?
버즈의 맨을 뚫고 나가는 타이밍 좋았습니다. 제우스 잡았고 아타캅탄까지 이주가 처리합니다.
야, 잘 긁었어요. 자, 노림수 너무 좋았고요. 아, 이러면은 좀 흔들리는데 지금 미니맵 보시면 티원이 크게 휘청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네, 합류를 했고요. 남은 시간 이제 삼십 초입니다.
thirty seconds left.
이주가 아오!
아오, 이주!
One enemy remaining.
그리고 실반의 합류까지. 그 많던 자금도 이제는 많이 사라졌습니다.
오우!
아,
야,
ten seconds left.
예투제이가 그래도 <laughs> 네.
센스인데요, 저건.
견제를 이렇게 많이 받는 와중에 아직도 살아있어요. 자, 결국 실반이 마무리 짓습니다.
이번 라운드에 차원표를 무조건 써야 돼요. 왜냐면 상대가 오퍼가 있기 때문에 속도전으로 가려는 생각입니다.
네.
근데 어, 화살 때문에 막혔어요, 이거.
자, 그리고 제우스가 들어왔습니다. 이주 먼저 뚫어내면서요. 하지만 버즈가 바로 마무리. 한 명 더 데려가는 버즈.
와, 버즈!
그리고 섹스까지 크랙스 잡아냅니다.
Spike down B.
야, FUT Esports 비상인데요.
다 따라왔어요. 이제 역전의 기회를.
찌면 이거 난리 납니다, FUT Esports.
네. 버즈 대기 중.
어? 아, 스킬 뭔가 미스가 났나봐요.
바로 잡진 못했고요. 네. 자, 크랙스가 일단 멈췄습니다. 예주도 잡히긴 했어요.
일단 사이트 내줄 수밖에. 오, 근데 사이트 가는 과정에서 아, 누워있던 케이오 마무리.
네. 그렇죠. 무력화 명령을 쓰면서 들어왔고요. 일단 설치까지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냥꾼의 분노까지 받아치고 있는 폴른입니다.
어, 하나 가겠는데요? 대신에 봉쇄가 안 깨졌다는 거.
메테오. 네.
그러면은 백보트로 몰릴 수밖에 없는 푸디스포츠고 이 이점을 티원이 조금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나왔을 때 일망타진하면 됩니다.
One enemy remaining.
자, 그런데 아타캡탄이 세 명째입니다. 버즈 혼자 남아있는 상태. 총은 오퍼고요. 자, 이번에 제우스가 A main 쪽 속도를 좀 올리면서 접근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거 오, 실반!
실반!
이주가 B를 클리어 해놨어요.
아, 아타캡탄도 버즈가 처리합니다. 나무 쪽.
예, 여...
언더에서 스택스의 킬도 나올 수도 있겠고.
네.
큐렉스가 막힙니다. 자, 이러면 가망이 없죠. 이렇게 트레이드 육 대 육으로 전반전 마무리입니다.
야.
동점인 상황에서 후반전 피스톨 라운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우스 이겼어요. 버즈.
오!
자, 이러면
자, 이거 뭐 제로 포인트에 네 명이 다 찍혔을지언정 뭐 굳이 손해가 아닙니다.
네. 화살 타이밍. 자, 쏘자마자 들어옵니다. 버즈.
미스터 폴른 갇혔죠?
그렇죠.
오오오!
아우, 다행이에요.
근데 큐렉스를 정리, 그렇죠.
네.
이러면은 마음이 확실히 편해졌고 메테오 숨어 있습니다.
네, 두 명 남아있습니다. 메테오가 오우, 예상했지만 메테오가 메테오!
와, 메테오 셰리프! 와!
셰리프로 두 명을 동시에! 자, 들어옵니다. 일단 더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는 모습이었는데, 와, 그런데
자, 음. 아타캅탄이 근데 여기서 뭐 한 더블 킬을 해도 T1이 유리한 상황이었어서 좀 많이 편해지는 풋이스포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베이스. 네. 자, 실반이 먼저 발견할 수도 있는 각도였어요. 이 타이밍.
접어야죠. 접어야 돼요. 접어야 돼요.
자, 이주 그리고 메인 쪽에 일단 밀어냅니다. 네. 자금이 넉넉한 티원입니다. 필요한 건 라운드고요.
음.
자, 이제 밀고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쇼세 메테오, 메테오.
자, 이주가 일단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헤븐 쪽에 제우스가 기다리고 있고, 아, 이 대 일.
아, 이거는 사고인데요.
자, 그러면 험블킹 메테오.
아, 언더인 건 알아요, 일단.
네. 상대는 제우스와 예투제이.
한 번에 뚝.
두 명 동시에!
와. 메테오가 진짜 침착하긴 합니다.
네. 베이스라인 쪽에 들어오는 인원들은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아, 근데 공격 봉쇄 위치가 너무 좋아요. 이거 안 싸울래 안 싸울 수가 없어요. 끄집어내는 거거든요?
네, 와라. 자, 버즈가 일단 폴른 처리.
어? 띠용?
근데 베이스라인 쪽에서의 교전 아직 안 끝났습니다. 버즈가 남아있습니다. 삼 대 삼.
두 명 묶였어요. 두 명 묶였어요.
총 바꾸고 버즈.
뒤에 있는데?
이제 확실하게 결과만 챙겨오면 됩니다.
버즈 뒤에 있는데!
잡았습니다, 버즈. 네 명째. 에이스는 나오지 않았지만 네 명 처리 이 대 일입니다.
야.
실반과 스택스 남아있습니다.
와. 메테오 순간 판단 너무 좋았습니다. 봉쇄 위치가 말도 안 됐어요, 이건.
네.
체력 상황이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티원이. 하지만 지금은 티원과 푸디스포츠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아.
이주!
양각 어떡할 건데. 압박 가하죠.
자, 이 마켓 쪽에 버즈가 들어와 있습니다. 예투제이 처리했습니다.
아. 트레이드만 되면 돼요.
네, 까다로운 위치였는데 잘 잡았어요.
매치 가겠는데요.
두 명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스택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편탄 던져두고 이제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 남은 체력 십사.
오.
큐렉스 진짜 스치면 사망이라 과감하게 하지 못하고 계속 머릿속에서 이걸 살려야 되는데라는 선택지가 남아있다 보니까 교전에 집중하기 애매해 보입니다.
음. 네, 살리면 상대는 매치예요. 아, 최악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살리지도 못하고 매치로 가는 T1.
그 전에 스택스도 무력화 명령을 똑같이 누른다거나 턴을 일단 뺏겼거든요. 파편탄에 또 시간 가요. 이러면은 교전이 들어가면서 스파이크 설치도 해야 되는데 약간 집중이 안 됩니다.
네, 확실하게 이번 라운드에 끝날 생각이 있다 보니까 좀 많이 움직임이 둔해졌습니다. 자, 그럼 들어와서 교전을 이겨내야 되는데 너무 오래 끌었죠.
아, 그쵸.
자, 일단 버텨내는 풋이스포츠입니다. 아, 마켓 쪽을 파는 판단입니다. 제로포인트 던져두고 이제 B 사이트 쪽으로 들어갑니다. 스택스는 잡혔습니다.
격을 써가지고 페이크가 됐어요.
음. 자, 버즈가 잡아줄 수 있을까요? 알고 있습니다.
아, 이걸 졌어요!
어!
너무 아쉬운데요?
실반까지 패배. 자, 메테오가 일단
어, 메테오. 하지만 스파이크가 여기라서, 예.
예, B 사이트 쪽에서 교전을 이겨내고 있는 모습인데 시간이 없습니다.
그 T1의 공격이. 그래서 이거 아타캅탄이 당할 수도 있습니다.
메테오. 자, 바로 트레이드.
자, 그럼 여기에서 이주도 봉쇄 저 숏 라인을 가겠지만은, 아, 실반.
음. 네, 맞봉쇄 실반 잡혔습니다. 일단 밀어냈어요, 한번. 서로 재정비 이후의 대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아타캅탄이 스택스 그리고 버즈와 이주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어휴.
아, 또 한번 막힙니다.
지금 계속 동일해요. 그런데 풋이스포츠는 B메인에 대한 주도권을, 오?
자, 이건 좋아요. 제우스 잡았습니다. 실반.
그렇죠. 이러면은,
수비 인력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러면은 뭐 이게 본대인 건지 뭔지 애매합니다.
네, 이러면 수비 라인은 헐거질 수밖에 없겠고요. 그 틈을 버즈가 치고 들어옵니다.
오!
버즈와 이주.
아, 올라가겠네요, 이거.
예.
T1 굳이 무리 안 하죠?
자, 나무 쪽에 큐렉스.
아, 안 싸워줘요. 안 싸워줘요.
그렇죠. 이대로 스파이크가 폭발하면 끝납니다. 트레이드. 이렇게 마무리입니다. T1이 결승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클라우드나인을 만나러 갑니다.